거고, 정신적인 것도 감 잡으실 거고, 사회적인 거는 사회생활을 잘하면 안녕한 거다. 이렇게도 우리 얘기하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버나드, 이거는 이름을 해서부터 힌트를 얻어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버, 요거. 자, 이거 별로 안 예쁩니다. 위, 아래가 균형을 받아야 돼. 결국 내부와 외부의 항상성. 결국 외부 환경이 바뀌었어. 그럼 발빠르게 내부가 변해야 돼. 그래서 바깥하고 안이 항상성을 이루면 나는 건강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버나드. 자, 던, 우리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의 정의는 말 그대로 뭐예요? 정적인 거지. 왜? 신체적으로 안녕해야 돼. 정신적으로 안녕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불안녕이야 라고 얘기를 해. 결국 이분법적 사고예요. 이분법적 사고고, 그걸 우리 뭐라고 표현하냐면 정적인 개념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불연속 개념 이렇게도 표현해요. 같은 말입니다, 모두. 요거에 반기를 든 사람이 던이라는 사람이고요. 던은 일단 연속성 개념을 제시합니다. 연속성 개념을 제시해서 이쪽으로 갈수록 건강이야, 이쪽으로 갈수록 불건강이야 이러면서 하루 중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제가 아침에 세수를 하고 거울을 딱 보는데 너무 피부가 깨끗한 거예요. 아, 이게 뭔 일이지? 얼굴이 통통하고. 그래서 이제 화장을 하는데 오, 계속 로션도 잘, 마, 마, 이렇게 잘 스며드는 거예요. 어떤 데 들뜰 때가 있잖아요. 근데 잘 스며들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룰루거리고 막 하고 안경을 딱 쓰니까 아니야, 원래 모습으로 도, 되, 되돌아왔어. 자, 이런 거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을 때가 있고 바로 나쁠 때가 있어. 이런 것처럼 건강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연속성 개념이라고도 표현하고 또는 동적인 개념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더블유에이치오의 거의 반대 의견을 갖고 있는 게 던이라는 분이세요. 그래서 던은 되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한테 좀 익숙하신 분이 라논드라는 분이세요. 자, 라논드는 건강의 영향 요인을 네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가지 순서대로 외웠으면 좋겠다. 언제 순서를 물어볼지 모르는 문제가 있으니까. 제일 처음이 생활 습관. 자, 그 다음이 인체 생리. 그러니까 타고난 겁니다. 인체 생리. 그리고 인체 생리랑 똑같이 주장한 게 환경. 똑같이 중요하다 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이 보건의료 시스템, 보건의료 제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개가 건강을 좌지우지한다 라고 표현했고요. 무엇보다도 요 라논드가 이 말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신선하다, 되게 어, 조금 자극, 아니, 자극적인 건 아니고 좀, 좀 아이디얼하다라고 했던 게 요거예요. 생활습관. 그때 당시에는 생활습관이 건강을 좌지우지한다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생활습관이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거. 그래서 요 생활습관이라는 말 때문에 요게 건강을 좌지우지한다고 해서 요거 때문에 이분을 뭐의 원형으로 본다? 건강증진의 원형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증진의 원형으로 보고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배우실 건데 건강증진하고 일 차 보건의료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건강증진의 원형이 라논드예요. 그래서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강모형 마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건강모형은 크게 생의학적 모형.